인물도 좀 괜찮고 스포츠에 대한 관심이 너무 많다.
음,
목소리도 거의 성우급이다.
네.
요거를 하고 싶으면 어떻게 시작하면 돼요?
아카데미 가야 됩니다.
아카데미죠.
네.
거봐. 아카데미 다 있어. 뭐 스튜어디스 아카데미, 아나운서 아카데미, 성우 아카데미 유명한 데 갔어.
아, 그렇죠. 음.
보통 얼마 정도 기간이 걸리고 뭐 요런 과정이라든지 뭐 비용이라든지.
천차만별이에요. 말하는 센스가 있는 친구들은 뭐 금방금방 되더라고요.
같이 배우기 시작했는데 없어졌어.
아, 그렇죠.
갑자기 막 테레비 나오고 있어 막. 그럴 수도 있네.
그런 애들 있죠.
아, 네.
그런 친구들도 있고, 정말 안타까운 친구들은 저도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일 것 같긴 하지만 일은 하고 있으니 정말 열심히 하는데 방송 못하는 친구도 너무 많고.
네. 음. 그 스포츠 채널도 있고 MBC, KBS, 뭐 SBS 있잖아요.
음.
그런데 들어가는 건 공채 시험을 봐야 되죠.
네네네. 그렇죠. 예전에는 KBS, MBC, SBS 방송 3사 거기 시험 치면 8,000명, 10,000명씩 몰리고 그랬거든요.
어,
근데 지금 이제 미디어 환경이 바뀌고 있고 저희도 지금 유튜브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죠.
그런 것처럼 많이 바뀌어 버려가지고 또 그만큼 방송국에서 공채로 많이